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유라입니다. 포근했던 봄바람이 무섭게 변했습니다. 고온 건조한 강풍이 몰아치면서 동해안에 큰 화재가 발생했는데요. 메마른 날씨에 강한 바람이 끊이질 않으면서 화재 진압에 어려움이 큰 상태입니다. 현재도 전국 많은 지역에 건조특보가, 동해안에는 강풍주의보가 발효 중인데요. 오늘 오후까지 10m 안팎의 강한 바람이 불겠고, 산간에는 순간풍속이 20m에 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불씨가 더 이상 옮겨 붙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한편 내일은 불씨를 조금이나마 잠재워줄 반가운 비 소식이 있습니다. 양이 그리 많진 않지만 그래도 기대해 봐야겠는데요. 중부와 경북 북부 지역은 오후부터 밤 사이에 내리겠고요. 그 밖에 남부지방은 모레 새벽부터 시작돼 오후 늦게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양은 강원 영동과 경북에 5mm 내외, 그 밖에 전국에는 5에서 10mm가 되겠고요. 남해안과 제주도에는 10에서 30mm로 예상됩니다. 비와 함께 황사와 미세먼지도 차츰 사라지겠습니다. 전국 대기질 보통 수준으로 양호하겠는데요. 다만 남부지방은 오전에 나쁨 단계의 농도를 보여서 이 호흡기 건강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예년보다 낮은 기온을 보이겠고요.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아침 기온 서울 5도로 시작해 낮에는 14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동해안 아침에는 쌀쌀하지만 낮에는 포근하겠습니다. 낮 기온 강릉과 울진 14도가 되겠습니다. 남부지방 일교차가 매우 크겠습니다. 무려 18도 가까이 차이가 나는 곳이 있겠는데요. 환절기 건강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서해와 동해상으로 비가 오겠고요. 물결은 동해상으로 최고 2.5m까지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 다음 주 예년 이맘때 수준의 봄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화요일에는 제주도에 비가 시작돼 수요일에는 남부지방으로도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IoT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케이웨더.